안녕하세요. 2025년 7월 22일 오늘 리스너님과 함께 파헤쳐볼 소식은요. 정치권의 흥미로운 움직임입니다. 국민의힘 소속이죠. 오세훈 서울시장하고 안철수 의원, 이 두 사람이 모레, 그러니까 24일에 만난다고 합니다. 저희가 관련해서 오세훈 안철수 당내 개혁 연대 모색 이런 제목의 언론 보도를 좀 살펴봤는데요. 이번 만남, 왜 지금일까? 또 무슨 얘기를 할까? 이게 당에는 어떤 의미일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저희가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리스너님께서 이 복잡한 상황을 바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바로 시작하죠.
네, 그 오세훈 시장하고 안철수 의원이 24일에 서울시청에서 점심, 네, 오찬 회동을 한다고 하죠. 이게 좀 재밌는 게 저번 주에는 안 의원 쪽에서 먼저 만나자고 제안을 했었는데 일정이 안 맞았다고 하고요. 이번에는 반대로 오 시장 측에서 연락을 해서 성사가 됐다는 겁니다.
아, 그럼 뭐 양쪽 다 만날 의지는 확실히 있었다. 이렇게 봐야겠네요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갈 걸로 좀 보세요. 자료 보니까 핵심은 역시 국민의힘 혁신 방안 같던데요.
맞습니다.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. 이 두 사람, 뭐랄까 보수 진영 안에서는 그래도 좀 합리적이고 개혁적인 목소리를 낸다 이런 평가를 받잖아요. 여기서 이제 개혁적이라는 게 뭐 아주 급진적인 변화라기보다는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좀 중도적인 시각에서 당의 지지층도 넓히고 정책도 좀 유연하게 가야 한다. 뭐 이런 입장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.
그렇죠.
특히 내년에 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. 그걸 앞두고 당내에서 일부 소위 말하는 극우 또는 극단적인 목소리가 좀 커지는 거 아니냐. 이런 부분에 대해서 두 사람 다 좀 우려를 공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
아, 문제의식이 같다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당을 어떻게 좀 바꿀 수 있을지 상당히 진지한 대화가 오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.
하긴 두 분 정치적인 그 스탠스가 비슷하다는 얘기는 뭐 예전부터 좀 있었잖아요. 안 의원이 지난 대선 경선 때였나요? 오 시장 만나고 나서 그런 말 했었죠. 오 시장 첫 말씀이 저랑 정치적 스탠스가 가장 비슷하다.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.
네, 맞아요. 바로 그 점인데요. 그런 어떤 정치적인 공감대, 이게 그냥 뭐 밥 한 끼 먹는 그런 만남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지금 시점이 중요해요. 국민의힘 전당대회, 그러니까 당대표랑 지도부 새로 뽑는 거, 이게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.
네, 얼마 안 남았죠.
그런데다가 또 당 혁신 방안 논의하려고 만든 혁신위원회는 사실상 뭐 동력을 잃었다, 고사 수순이다, 이런 평가가 많아요. 그러니까 당 내부의 공식적인 개혁 논의는 약간 좀 주춤한, 네, 그런 상태인 거죠.
아, 그러니까 뭔가 변화는 필요한데 공식 창구는 좀 막힌 것 같고 그래서 다른 쪽에서 움직임이 나오는 거다.
그래서인지 그 자료에서도 반극우 연대? 이런 말까지 나오더라고요. 예전에 뭐 계엄 반대나 탄핵 찬성했던 것처럼 좀 상대적으로 중도, 개혁 성향 인사들이 힘을 합칠 수도 있다. 이거 상당히 좀 흥미로운데요.
네, 그런 관측이 조심스럽게 나오는 거죠. 정치에서 뭐 합종연횡이야 늘 있는 일이지만 지금은 그 방향이 약간 극우 노선과는 좀 다르다. 이쪽으로 모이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인 겁니다. 최근에 그 한동훈 전 대표가 안 의원이나 유승민 전 의원하고 만나서 극우랑은 좀 단절해야 한다 이런 데 공감했다는 보도도 있었고요.
아, 그런 얘기도 있었죠.
네. 그리고 또 전당대회 나가겠다고 한 조경태 의원이 안 의원한테 단일화하자 뭐 이런 제안을 했다는 소식도 있었고 이런 개별적인 움직임들이 혹시 하나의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없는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이게 단순히 오세훈, 안철수 이 두 사람만의 만남이 아니라 그 배경에는 보수 진영 안에서 개혁을 바라는 목소리들이 좀 어떻게든 세력화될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좀 보여주는 장면이네요. 그러면 리스너님 입장에서는 이 만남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왜 이게 중요할까요?
이게 지금 집권 여당이잖아요, 국민의힘이. 이 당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지 그걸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어떤 단서, 네, 그걸 제공한다는 거죠. 당 안에는 뭐 여러 노선이 있고 그 사이에서 갈등도 하고 경쟁도 하면서 당의 어떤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늘 그렇죠.
네. 그래서 이분들의 움직임은 단순히 당내 권력구도 변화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부 정책 방향이라든지 또 선거 전략 같은 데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리스너님께서 한국 정치의 큰 그림, 특히 이 보수 정치의 변화 방향을 이해하시는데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오늘 저희는 오세훈 시장과 안철수 의원의 24일 회동 소식을 중심으로 해서 그 배경과 의미를 좀 다각도로 살펴봤습니다. 당내 어떤 극단적인 목소리에 대한 우려를 공유하고 개혁 방안을 논의하고 또 전당대회를 앞둔 시점에서는 잠재적인 반극우 개혁연대 뭐 이런 가능성까지 여러 해석이 가능한 만남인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서 리스너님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과연 이런 움직임들이 전당대회라는 특정 국면만 보고 하는 일시적인 어떤 정치적 제휴, 거기에 그칠까요? 아니면 국민의힘이라는 이 보수 정당의 근본적인 색깔 또 방향성 자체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좀 더 큰 흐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? 앞으로 이분들의 행보가 또 어떤 결과로 이뤄질지 리스너님께서도 함께 주목해 보시면 한국 정치를 읽는 재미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